저는 벽에 칠할 때까지 오래오래 살 겁니다. 그 어떤 예외도 절대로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간도 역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영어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무식한 제가 읽을 수가 없습니다. 간도 역사를 다룬 책들이 주덕해를 비롯해 꽤 많을 뿐만 아니라 해박하신 분들도 많으셔서 저희 주변 많은 조선족 어르신들로부터 구전으로 전달받은 썰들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아무리 구전으로 전달받은 얘기라 하지만 오픈되기를 싫어하는 이들이 많다 보니 은근히 쫄리긴 합니다. 가장 먼저 정풍운동입니다. 어렸을 때도 많이 들었던 이야기지만 정풍운동이란 명칭은 한국에서 알게 됐습니다. 아니면 제가 무식하다 보니 기억을 못했을 수도 있겠죠. 각설하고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당시 간도 조선인 엘리트층들이 숙청을 당했다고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동북군정대학 길림분교를 중심으로 퍼진 운동이었습니다. 역사에는 연변지하당 색출이라고 적혀있고요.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이 부분을 두고 다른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당내 권력 싸움이다, 간첩 색출하기 위한 싸움이다, 정치 노선 싸움이다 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그 당시 수많은 고위층 간도 조선인들이 많은 죽음을 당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긍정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등소평이 항일을 위해서 소수민족 결집을 도모했을 적에 약속했던 소수민족 독립을 이행하라고 압박을 가했던 이들이 연변 지하당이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아씨, 겁나 쫄리네. 분명히 말하지만 저도 들은 겁니다. I love China. 다음은 6.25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 당시 모택동의 정치 술수로 인해서 정풍운동 이후 그나마 남아있던 엘리트층이 이북으로 축출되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선인 군대가 그 당시 중국 전역의 군대 중에서도 탑 위치에 있었거든요. 동북 삼성 지역, 즉 만주 지역 군대의 위세가 상당했는데 그게 조선인 사단 덕이란 얘기가 공공연하게 떠돌았다는 겁니다. 마침 김일성의 요청이 들어왔고 정치적 일환으로 북한으로 귀순시켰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길어집니다. 기회가 된다면 자세히 다루도록 할 거고요. 하지만 그 당시 간도 조선인들이 받은 지령은 조선이 귀순이 아니라 마지막 임무라는 명령을 받았다는 주장도 존재했고, 간도 지역이 북한으로 편입되어서 북한에서 재배치를 받아야 한다는 통보를 받고 북한으로 귀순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러 주장들 중에 이 두 주장이 가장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도 정설처럼 믿으시는 분들 많은 얘기죠. 주덕해 관련된 책에서도 언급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1949년 1월 중국 공산당 길림성 위원회가 개최된 자리에서 몇몇 리더들이 소련식 가맹공화국과 연변지역 북한 귀속에 대한 주장을 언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간도 지역 독립을 주장하는 분들이 계셨다고 합니다. 처음에 저도 안 믿었죠. 49년 1월이면 국공내전 양상이 이미 공산당 쪽으로 많이 기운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간도 독립 주장이 가능키나 한가 싶었지만 어찌 보면 말이 되는 게 소련식 가맹공화국이나 북한에 귀속시켜야 한다는 두 주장도 별반 다를 바 없이 공산당한테는 상당히 거슬리는 주장이거든요. 그냥 완전 매운맛이냐 덜 매운맛이냐 차이일 뿐이지 매운맛인 건 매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 현장에 공산당 중앙정부에서 파견한 간부가 함께 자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소련식 가맹공화국 그리고 북한이 귀속시켜야 한다는 주장들이 오간 걸 보면 지금보다 공산당 간부진들이 더 호쾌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간도 독립 얘기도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뭐 아무튼 제가 들은 얘기에 의하면 그 당시 주덕해가 다른 주장을 받아들이기 이미 간도 조선인들이 진영은 초토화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여러 풍파를 겪으면서 간도 조선인들이 진영은 말 그대로 쑥대밭이었다는 거죠. 더 이상 강단으로 밀고 나가면 어떤 경우가 발생할지 상상조차 안 되는 현실인지라 현재의 조선민족으로 복속하기로 결심했다는 겁니다. 참고로 90년 중반까지 조선민족으로 불려왔고 저희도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분들도 대부분 다 아는 사실일걸요. 90년 후반부터 어느 순간부터 조선민족 네 글자가 길다는 둥 등등 여러 헛소리가 흘러나오더니 나도 모르게 서로 조선족으로 불려왔다는 겁니다. 아마 가스라이팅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반응이 좋다면 다른 얘기들을 풀어볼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간첩 및 공작원 여러분, 저는 중국몽과 함께하는 보잘것없는 날파리일 뿐입니다. 참고로 중학교 시절에 공청단 탄서기까지 했던 놈입니다. 그만큼 공산당을 사랑합니다. 네, 그렇다고요. 오늘의 결론, 저는 벽에 칠할 때까지 오래오래 살 겁니다. 그 어떤 예외도 절대로 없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